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변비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변비의 원인은? 변비는 현대인들에게 매우 흔한 소화기 질환 중 하나로 일반적으로 배변 횟수가 일주일에 3회 미만인 경우를 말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원인으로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습관, 식이섬유 섭취 부족, 수분 섭취 부족, 운동 부족 등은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도 변비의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불균형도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장내 미생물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 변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노화와 질병도 변비를 유발할 수 있는데 이는 장운동이 저하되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숙변이란? 숙변은 대장 내에 오랫동안 남아있는 변을 말합니다. 숙변이 있으면 장내에 유해균이 번식하기 쉬워지고 이로 인해 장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럼 숙변 제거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물. 숙변 제거 가장 기본은 수분 섭취입니다. 대변의 70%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는 변비 예방과 숙변 제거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1.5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기상 후, 식전과 식후, 자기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식이섬유 풍부한 식품. 고구마, 양배추, 사과, 바나나 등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장 운동을 촉진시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며 숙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발효식품. 요거트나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에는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을 건강하게 해줘요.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 역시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춰주고 소화를 돕는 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 개선뿐 아니라 전반적인 장 건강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수분이 풍부한 오이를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앞서 말씀드린 수분 보충과 지금 알려드린 발효식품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합인데요. 간혹 오이를 쌈장에 찍어 드시는 분도 계시죠. 쌈장보다는 고추장을 추천드릴게요. 고추장은 발효 과정을 통해 생성된 유익한 성분이 많아 장내 유익균을 증진시키고 소화를 촉진시켜주고 고추장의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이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 아주 좋은데요. 쌈장은 주로 된장이나 고추가루로 만들어지지만 발효 성분이나 매운 성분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어 장 운동에 미치는 효과가 덜할 수 있다고 해요. 다음은 변비 문제로 약국을 찾았을 때 구매할 수 있는 효과 있는 제품을 알려드릴게요. 숙변 제거 약 먹어도 될까? 메이키는 일반적으로 변비나 숙변 제거에 도움을 주는 약물입니다. 주로 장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수분을 흡수하여 부드럽게 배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야 하고 장기간 사용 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황안당센나는 변비에 효과적인 약제인데요. 이 성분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사용하면 내성이 생길 수 있으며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권장 복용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숙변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변비 해결을 위한 몇 가지 팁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